안녕하세요. 부안 내수사 가는 길에 인사동 고갤러리를 운영하는 부안타샤 아저씨입니다. 오늘 제가 다룰 이야기는요, 그 골동품 가게 창업 중에 자기 스타일 정하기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골동품 가게 창업, 민속품 가게 창업, 빈티지 가게 창업 중에 자기 스타일 정하기라는 주제예요. 소주제가 자기 스타일 정하기. 굉장히 중요해요. 자기 스타일이 어떤 스타일인가. 잠깐만요. 저희 집은 이런 가게예요. 이런 가게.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면 문의 주세요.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선 말씀드릴게요. 자기 스타일은 대부분 큰 거 좋아하시는 분 대품, 작은 거 좋아하시는 소품, 어중간한 거 좋아하시는 분 중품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 있고요. 오리지널 아주 오래된 거 좋아하시는 분, 옛날 거 그런 분들 있고, 그 다음에 가까운 거 자기가 어렸을 때 봤던 거 추억 관련된 걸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 그 다음에 실내 물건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 실외 물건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 조금씩 달라요. 우리가 나무도 수목, 교목, 그 다음에 관목, 그 다음에 수목에도 교목이나 관목 이렇게 나누듯이 침엽수, 활엽수 이렇게 지방의 그 지역 분포도에 따라 다르듯이, 그 다음에 이게 남성용 좋아하는 물품 있고 여성용 좋아하는 물품 있고, 대량으로 모으는 걸 좋아하시는 분 있고 소량씩 많이 모으는 걸 좋아하시는 분 있고, 그냥 넓은 분야를 다 모아 그냥 두루 섭렵하시는 분이 있고, 작은 분야씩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수집하려는 분이 있고, 또 그 다음에 수집한 다음에 거기를 정복한 다음에 다른 것을 하는 분들이 있고, 이렇게 이게 상당히 다양하게 모으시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이제 조금씩 다르죠. 근데 그런 것들도 자기 스타일이 되게 정확하게 이루어져야 돼. 안 그러면 애매모호하잖아요. 그래서 다 모으다 보면 돈도 바닥나고 그 다음에 깊이도 좀 없어지고 그래요. 그래서 오늘 먼저 골동품 가게나 민속품 가게, 빈티지 샵 이런 거 자기가 뭘 하려면 기본적으로 자기 스타일 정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서요. 그래서 오늘 주제는 자기 스타일을 정하자. 자기 스타일 정한 다음에 그것을 이제 정한 다음에 하면 되겠어요. 그러면 오늘은 그런 주제로 하고 다음 또 만나겠습니다.